연습문제 십팔 번. 어, 다음에 극한값이 존재할 때 그때 상수 a의 값과 극한값 k 값의 곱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지. 자, 일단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배웠던 걸 잠깐 좀 복습을 좀 하자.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어, gx분의 에프엑스의 요 극한값이 알파로 이렇게 존재한다라고 하면 우리 이제 우리가 두 가지로 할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 경우는 만약에 분모에다가 x가 a를 넣었더니 분모가 영으로 갔다는 얘기야. 이제 그렇게 되면 분자도 당연히 어디로 가야 된다? 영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지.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x에 a를 넣었더니 이제 분모가 영이 됐다는 얘기야. 그런데 만약에 분자가 영이 아닌 상수가 나왔다고 하자. 만약에 분자가 영이 아닌 상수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 경우는 극한값이 결국은 이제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기 때문에 결국은 분자도 결국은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다음 이제 두 번째 경우는 이제 거꾸로 생각해서 만약에 x에 a를 넣었더니 이제 분자가 영으로 가더라라는 얘기야. 분자가 영으로 가면 당연히 얘도 분모도 영으로 가야 되는데 이 경우는 이제 극한값 알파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붙어 있어야 돼. 여기는 극한값 알파가 영이 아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이 경우 왜 그러냐면 또 봐. 자, 우리가 이제 분자가 영으로 갔어. 그런데 만약에 분모가 영이 아닌 또 상수가 나왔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영이 아닌 상수분의 영, 즉 분자가 영이 되면 무조건 영이 되는 거잖아. 그런데 우리가 이 알파 값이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얘가 바로 분모도 어디로 가야 된다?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문제로 이제 들어가자. 자, 십팔 번. 자, x가 이로 갈 때 이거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했지. 자, 그러면 x에 이를 넣었더니 분모가 영이 되잖아. 그러니까 분모가 지금 영으로 갔으니까 당연히 분자 어디로 가야 된다고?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분자에다가 x에 이를 넣게 되면 여기가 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얘가 바로 영이 돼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에이는 육이 될 테니까 결국은 a는 삼이라고 이렇게 하나 구했지. 자, 그러면 이제 a가 여기가 삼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제 영이 되는 인수가 사라져야 되니까 분자는 이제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러니까 limit x가 이로 갈 때 분모는 x 마이너스 이고 분자를 인수분해하게 되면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리고 영이 되면 사라져서 x 이를 넣으면 일이 되겠네. 이게 바로 이제 k 값이 되는 거지, 극한값. 그래서 결국 두 개의 a 값과 k 값의 곱을 구하는 거니까 답은 최종적인 답 바로 삼이 되겠네. 다음 십구 번. 자, 두 상수 a, b에 대해서 이거의 극한값이 육으로 이렇게 수렴이 될 때 a와 b의 합을 구하래. 즉 미정계수를 이제 구하는 방법인데, 일단 보니까 분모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분자가 지금 x에 이를 넣으니까 분자가 어디로 간 거야? 지금 영으로 간 거지. 그러니까 분자가 영으로 가고, 그리고 극한값이 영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분모도 어디로 가야 된다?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분모에다가 x가 마이너스 이를 넣었더니 루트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b, 얘가 이제 영이 돼야 되는 거고, 결국 이 미지수 두 개가 있는데 이 b라는 미지수를 이제 a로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여기를 a 마이너스 바꿔 쓰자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주어진 식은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여기를 쭉 써보면, 자, 루트 x 플러스 a, b 대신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이가 되고 분자는 이제 x 플러스 이, 이거의 극한값이 육이 된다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었더니 분모가 영이 되고 분자가 영이 되는 무한소꼴이 이제 무한소꼴이 나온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무리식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결국 얘를 유리화해야 될 거고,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얘를 분모를 유리화하게 되면 x 플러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될 테니까 없어져서 여기는 x 플러스 이가 나오고 분자는 x 플러스 이에 루트 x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이게 바로 육이 된다라는 얘기야. 좀 지우자. 자, 그럼 결국 얘도 이제 영이 되는 인수가 이게 사라질 거고, 이 상태에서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게 되면 루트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이가 이제 육이 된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 얘는 결국 어차피 동류항이니까 묶어서 이로 나누게 되면 루트 a 마이너스 이가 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양변을 제곱하면 a 마이너스 이는 구가 되고, 그래서 결국 a는 십일이 되겠네. 그래서 이제 a가 십일을 구했고, 그러면 요 식에다가 십이를 넣게 되면 b는 바로 루트 구, 즉 삼이 되겠지. 그러니까 b는 삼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그래서 두 가지를 더하랬으니까 답은 십사 나오겠지. 다음 이십 번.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주어진 함수의 극한값이 이렇게 뭐 b고 이렇게 수렴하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a를 모르고 있고, 얘가 성립하도록 하는 a와 b를 합을 구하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일단 이것도 이제 똑같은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인데, 요거의 극한값이 b로 이렇게 수렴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었더니 이제 분모가 영이 된 거지. 그러면 분모가 영으로 가면 결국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분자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게 되면, 자, 루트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가 되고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플러스 다음에 x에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에이가 되겠구나. 여기가 마이너스 삼에이, 얘가 이제 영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없어지고 삼 빼기 삼에이가 삼 마이너스 삼에이가 영이 되는 거니까 결국 a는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이렇게 하나 구했고, a다 이제 일을 넣게 되면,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결국 이제 유리화를 통해서 영이 되는 인수를 사라지게끔 만들면 되는 거지. 여기 보면 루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되고, 지금 a가 지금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을 해서 여기가 플러스 x가 되겠네. 얘가 바로 이제 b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이제 극한값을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유리화를 하자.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분모는 여기가 x 플러스 삼이 되고 여기는 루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분자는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x제곱이 될 테니까 없어져서 마이너스 이렇게 남는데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x 플러스 삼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요거의 극한값이 바로 b가 되는 거니까 극한값 계산하자. 그러면 그럼 마찬가지로 영이 되는 인수가 이렇게 이렇게 사라질 거고, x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해보면 여기는 얼마야? 계산해보면 근호 안에 루트 마이너스 삼이죠. 구 그리고 마이너스 플러스 삼 빼기 삼 그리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플러스 삼이 되겠지? 없어요. 삼 플러스 삼 육이 될 거고, 다음에 분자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이 값이 바로 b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b의 값은 이렇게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지. 그래서 결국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최종적인 답은 바로 육분의 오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지. 다음에 이십일 번을 또 볼게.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x가 일로 갈 때 이렇게 구를 만족시킬 때, 그러니까 이 조건을 좀 이용해야 되는 거고, 최종적으로 이제 요거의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지. 그러면 일단 좀 조건을 좀 요 조건을 좀 들여다보자. 보니까 음, 분모에다가 일을 넣었더니 분모가 지금 영으로 갔어. 지금 분모가 영으로 갔으니까 당연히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결국 분자에다가 x에 일을 넣으면 에프 일 플러스 일 얘가 영이 되는 거고, 결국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제 첫 번째 조건식을 알아낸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진 조건식을 좀 볼게. 그러면 요, 요 문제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는 요걸 좀 계산해 보자. 그러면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여기 있는 x 세제곱 마이너스니까 x 일 넣으면 분모가 영이 되고, 여기 일 넣으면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 그리고 여기 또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이 되는 거지. 영분의 영꼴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얘를 집어넣어 봤더니 무한소분의 이제 무한소꼴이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영이 되는 인수가 사라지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자. 그러면 여기가 x 마이너스 일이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가 있고, 분자에 여기 에프엑스제곱 플러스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로 이렇게 묶어내면 여기가 바로 에프엑스 하나 남고 플러스 일이 되지. 이거 이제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좀 가만히 보니까 여기 문제의 조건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 요 그냥 구라고 나와 있지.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문제에서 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일 얘가 바로 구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빨갛게 칠해진 부분이 바로 구가 되는 거고, 다음에 limit x가 일로 갈 때 나머지 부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 이거 이제 극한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럼 구는 그대로 나갈 거고, 그래서 엑스 일을 넣으면 분모는 삼이 되고 바로 에프 일, 에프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구해놨지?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삼. 이게 최종적인 답이 바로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자, 이십이 번. 어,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함수의 극한값이 a고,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이를 만족시킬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a는 영이 아니라고 했지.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식을 좀 이렇게 좀 들여다보면 지금 x가 무한대로 가니까 분모는 당연히 무한대로 갈 거고, 만약에 이제 분자가 만약에 어떤 상수가 나온다라고 하면 얘는 무한대분의 상수가 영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극한값이 이제 a인데 a가 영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분자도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그래서 첫 번째 식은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는 거고, 그럼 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어떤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얘기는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똑같다라는 얘기지. 그리고 여기에서 분자가 일 차니까 분자도, 아, 분모가 일 차니까 분자도 이제 일 차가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결국 이 에프엑스라는 거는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삼 엑스가 없어야 되는 거니까 삼 엑스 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 극한값이 a라는 얘기는 동차항의 계수, 즉 일 차항분의 일 차항분의 계수의 비가 a가 되는 거니까 결국 여기 일 차항 계수가 a가 된다는 얘기고, 아직 b는 모르고 있는 상태지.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를 이런 식으로 놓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을 보자. 그러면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여기는 x분의 에프엑스가 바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얘가 이제 이가 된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x에 영을 대입하게 되면 이제 분모는 영으로 가게 되는 거고, 근데 이 극한값이 이렇게, 어, 극한이 존재하기 때문에 결국 분모가 영으로 간다는 얘기는 분자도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x에 영을 넣게 되면 바로 b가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럼 결국 이제 이 부분이 영이 되는 거니까 요 부분이 바로 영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영이 되는 인수 사라져야 되니까 분자를 x로 묶으면 되겠다. 그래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x로 묶어버리면 삼 엑스 플러스 a가 바로 얘 값이 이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영이 되는 상수 없어지고 x 영을 대입하게 되면 결국 a가 이라는 답을 얻을 수가 있지. 다음 이십삼 번. 함수 에프엑스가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 x에 대해서 자, 이러한 부등호가 성립이 된대. 이걸 만족시킬 때 지금 에프엑스가 이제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 이 문제에서 지금 에프엑스라는 식이 전혀 나와 있지가 않고 이 에프엑스가 얘보다는 크거나 같고 얘보다 작거나 같다 나왔으니까 바로 여기 있는 함수의 극한값을 이용해서 이제 에프엑스 추정해야 되는데, 자, 이런 형태의 문제는 바로 극한의 대소 정리지. 즉 잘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음, 지엑스보다는 크거나 같고 다음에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 이 상태에서 우리가 limit x가 a로 갈 때 이 에프엑스의 극한값을 구하는 과정이지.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가 없을 때 바로 이 지엑스와 에이치엑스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의 극한값이 만약에 알파고, 다음에 limit x가 a로 갈 때 이 에이치엑스의 극한값도 알파라고 한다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바로 에프엑스의 극한값도 뭐가 된다? 바로 알파가 된다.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지우자. 여기가 바로 알파가 된다라는 게 바로 이제 극한의 대수정리였었지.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요거의 극한값을 구해보면 x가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무한대로 가면 여기 이 창 그리고 이 창이 되는 거니까 최고차항에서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여기도 일 차분의 일 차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러니까 결국 이 에프엑스의 극한값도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어, 우리가 조금 좀 다뤄봐야 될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조금 더 공부할 내용은 이런 거야. 우리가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이 지엑스보다는 크고 다음에 에이치엑스보다는 작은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위에는 여긴 등호가 성립이 되는데 여긴 등호가 없지. 근데 우리가 이 함수 관계에서 부등호 관계에서 등호가 없더라도 이 각 항에다가 극한을 씌우게 되면 없던 등호가 생긴다라는 얘기야. 즉 limit x가 a로 갈 때 gx, 다음에 limit x가 a로 갈 때 fx, 다음에 limit x가 a로 갈 때 이 에이치엑스의 극한값은 바로 여기에 없던 등호가 이렇게 생긴다라는 얘기, 등호도 생긴다라는 거. 그래서 요 내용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